너와 나를 부르시네. 말씀으로 말씀으로 우리들을 응답하네. 말씀콜센타 콜콜.
여러분 안녕하세요. 말씀콜센타 베드로 수녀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주님께서 눈먼 두 사람을 고쳐주시는 그런 이야기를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어, 저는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는데 눈먼 사람 둘이 따라오면서 다윗의 자손이시여 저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외쳤던 그 장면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길게 예수님의 뒤를 따라갔을까요? 또 얼마나 간절히 자비를 베풀어 달라라고 그렇게 외쳤을까요? 그런데 제 눈에 띄었던 단어는 눈먼 이 두 사람이 주님 제 눈을 뜨게 해주세요. 주님 제가 볼 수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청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왜 주, 주님께 눈을 뜨게 해주십시오, 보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말하지 않고 저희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라고 말했을까요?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눈을 뜨게 해주세요. 눈을 뜨면 정말 제가 조금 더 편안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을 해주세요 라고 말하지 않고 전체적인 의미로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뒷부분을 보면 주님께서 그들에게 물으세요. 내가 그런 일을 할 수 있다고 너희는 믿느냐? 그랬더니 그들이 네 주님 이렇게 대답을 해요. 그리고 너희가 믿는 대로 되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주님께서 그들의 눈에 손을 대시고 그들을 고쳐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비를 베풀어 달라는 말은 나의 부족한 모든 것을 당신께서 알고 계시니까 저에게 꼭 필요한 것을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거라고 저는 그렇게 받아들였습니다. 저는 또 이 눈을 먼 이 두 사람에게는 눈을 뜨는 것이 급선무겠죠. 그리고 눈을 뜨는 것이 가장 간절한 일일 거예요. 그런데 그들의 믿음은 자기들이 원하는 것은 눈을 뜨는 것이지만 주님이 생각하기에 내가 더 필요한 것이 있고 내가 더 부족한 것이 있다면 그것부터 먼저 해주세요 라는 이런 뜻이지 않을까라고 저는 그렇게 받아들였습니다. 보통 우리가 기도할 때 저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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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요 라고 이렇게 구체적으로 기도를 하고, 또 제가 자매님들한테 기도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아, 괜찮으니까 뭉뚱그려서 말씀하지 마시고 구체적으로 말씀하세요. 주님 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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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필요해요 라고.
좀 그렇게 기도했을 때 주님께서 좀 더 저의 간절함을 아시지 않을까라고 늘 그렇게 생각을 해왔었거든요. 근데 오늘 이 눈먼 두 사람의 기도를 통해서 제가 다시 한번 깨달은 것은 정말 더 큰 믿음이라고 하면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닌 주님께서 나에게 원하는 것을 주실 때 그, 그, 그분께서 나에게 원하는 것을 먼저 베풀어 주실 거라고 믿고 그것을 청하는 것이 더 큰 믿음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사람들의 믿음이 정말 너무나 컸구나. 그리고 주님께서는 그걸 아셨구나 라는 걸 다시 한번 보게 되었고요. 또 하나는 눈먼 사람 두 사람이 같이 길을 떠났다는 거예요. 아마 두 사람의 필요가 두 사람의 상황을 가장 잘 이해하는 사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저는 이왕 둘이 갈 거면 한 사람은 눈이 멀었지만 한 사람은 눈을 떠서 길을 인도해주는 사람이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혼자 해본 적이 있거든요. 그런데 만약 둘 다 눈이 먼 상태가 아니라 한 사람은 눈을 뜨고 한 사람은 아마 어, 다른 장애를 가진 사람이었다고 한다면 두 사람 마음이 이렇게까지 합치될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도 또 해보게 됐어요. 왜냐하면 나를 가장 잘 이해하는 사람은 나랑 같은 아픔을 갖고 있는 사람이지 않겠어요? 그 같은 아픔을 갖고 있는 두 사람이 힘을 합쳐서 주님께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용기가 생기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 아픔이 다른 사람들 보기에는 손가락질 받을 만한 일이었지만 이 두 사람에게는 서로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가장 큰 힘이 되지 않을까라는 걸 생각하게 됐습니다. 어, 흔히들 나와 가, 같은 아픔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피하거나 아니면 그 사람과 가장 친해지거나 이 둘 중에 하나일 건데요. 이 둘이 가장 친해질 수 있었던, 그래서 둘이 이렇게 긴 시간을 함께 보낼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공유하고 있는 시간과 그들이 공유하고 있는 아픔의 깊이가 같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이 같은 아픔을 갖고 있는 이 두 사람을 주님께서 만나게 해주셔서 이 주님께서 올 수 있는 더 큰 용기를 그들에게 심어주시, 심어주지 않으신, 심어주신 것이 아닐까 생각하게 됩니다. 제 주변에 저와 함께 길을 가기 위해 어, 저에게 불러주신 저희의 이웃들, 또 저의 친구들은 어떻게 보면 알게 모르게 저희의 아픔을 함께 공유하고 있는 사람들이지 않을까요? 그들과 함께 마음을 합쳐서 주님께 간다면 우리가 자비를 청하는 그 목소리가 조금 더 커지지 않을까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주변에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좋은 이웃들과 함께 오늘도 주님께 우리에게 필요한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하시는 그런 하루 되시기를 저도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음 가다듬기. 편안한 자세로 앉습니다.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모든 감각으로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느껴봅니다. 성령 청하기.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소서 성령님, 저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고 언제나 저희를 위하여 간구하여 주시니 저희는 당신께 의탁하나이다. 강의 내용 떠올리기. 눈먼 두 사람은 예수님께 눈을 뜨게 해달라고 청하지 않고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하였습니다. 나의 부족한 모든 것을 주님께서 알고 계시니 나에게 꼭 필요한 것을 주실 것이라는 큰 믿음을 보여준 것입니다. 그리고 눈먼 두 사람은 서로의 필요와 상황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서로 힘이 되어 용기 있게 예수님께 갈 수 있었습니다. 주님의 능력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내 주변에 나와 함께하는 친구들과 힘을 합쳐서 길을 가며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청하는 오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잠시 침묵으로 머무르며 곰곰이 생각해 봅니다. 주님과 대화하기. 내 마음에 떠오른 생각, 느낌을 주님께 마음속으로 자유롭게 이야기해 봅니다.
영원한 도움의 성모님과 함께 기도하기. 영원한 도움의 성모님, 제가 청하는 것보다 저를 더 잘 아시는 주님을 알아뵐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저에게 주신 좋은 이웃들을 알아보고 혼자서 무거운 짐을 지고 주저앉는 일이 없도록 도와주소서. 당신께서 엘리사벳과 함께 지내셨듯이 함께함으로써 용기의 은총을 받을 수 있도록 영원한 도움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